네, 또 한 주 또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건강하게 잘 또 생활하시는 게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또 사명이고 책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그 제목이 보니까 이제 전례 없는 시대의 향후 비전, 뭐 전례 혹은 선례 없는 시대. 조금 좀 풀어 설명하면 경험하지 못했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는 미래를 향한 비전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또 경험적으로도 말씀해 주셨고 또 역사를 통해서 나타난 좋은 그 vision bearer가 할까요? 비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분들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나온 그 아주 베스트셀러 2003년도에 나온 책인데요. 비전으로 가슴을 뛰게 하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켄 블랜차드라는 사람이 쓴 책이고 한국말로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많이 읽혀졌죠. 근데 이분은 비전을 이제 조금 더 분명하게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목표가 무엇이고 비전이 무엇인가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해서 조금 비전을 정확하게 설명을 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목표는 우리가 달성하면 끝이 나는 것, 그걸 목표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비전은 미래의 행동을 위한 뚜렷한 방향을 제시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도록 도와주는 조금 더 상위에 있는 개념으로 비전을 그렇게 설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비전을 목적을 달성해 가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지침을 제공하는 영속적인 것이다. 비전은 한번 이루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지속해서 영속적으로 우리들에게 지침을 제공한다. 그래서 목적 달성을 위한 영속적인 지침이 바로 이런 비전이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비전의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의미 있는 목적, 아까도 보니까 비전은 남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굉장히 그 의미 있는 목적이죠. 하여튼 그런 식의 의미 있는 목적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치가 아주 뚜렷한 가치가 있어야 하고, 남을 윤택게 한다. 또 백성을 잘 살게 한다. 절대로 밥을 굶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 같은 그런 뚜렷한 가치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미래에 대한 청사진이 있어야 한다 하는 이런 구성 요소가 이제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비전을 오늘 그 만나의 본문을 쓴 릭 박스라는 이분은 두 가지 비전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저희들에게. 첫 번째 비전은 발명과 혁신이라는 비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영적 비전이 있다. 이 두 가지 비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발명과 혁신의 비전을 얘기하면서 그 예로 자동차를 예를 들었죠. 말이 없는 마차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자동차를 만들어내었다. 이게 이제 발명과 혁신의 비전이고, 영적 미래에 대한 비전을 소유한 사람, 오늘 본문에서는 다니엘을 대표적으로 이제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영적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 수많은 비전 bearer가 있었다. 구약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선지자라 그렇게 이제 얘기했죠. 먼저 아는 사람, 선지자. 그런데 이런 영적 미래에 대한 비전이 있어야 우리에게 세 가지 유익을 끼치는데, 하나는 고난을 이겨내는 희망의 불씨가 된다. 영적 미래에 대한 비전이 우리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던져줄 수 있고, 두 번째는 위대한 공적을 이루는 동기를 부여한다. 모세로 하여금 출애굽할 수 있는 그 동기부여는 미래에 대한 그 영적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이루어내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을 새롭게 이해하는데 도움을 준다. 우리가 지난 한 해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정말 이건 날아가 버린 한 해 같다. 그런 표현들을 하셨는데, 2020년 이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걸 그냥 현상만 가지고 팩트만 가지고 본다면 정말 무의미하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영적 자양분으로 삼을 것인가, 영적 가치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것인가를 우리가 비전이라는 차원에서 눈을 뜨고 본 사람은 새롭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미래를 향한 문화와 문명의 새로운 트렌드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죠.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수많은 인터넷의 정보의 홍수, 자료의 홍수, SNS 같은 이런 문화 트렌드를 무시할 수 없듯이 미래에 대한 영적 비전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라인이 있다는 거죠. 하나는 일반적인 문화와 문명의 이 비전이 있고, 거기에 눈을 뜬 사람들이 이병철, 뭐 이승만, 박정희, 정주영 같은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비전을 제공했다면, 이 시대에 또 영적 비전을 제공해주는 그런 비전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 비전을 우리가 삶에 적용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결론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앞서 소개했던 블랜차드라는 이분은 비전을 설명할 때에 비전은 자신이나 혹은 단체, 자기가 속한 단체나 모임에 첫 번째로는 누구인가, 그 자기 아이덴티티죠. 우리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라는 그런 분명한 아이덴티티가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우리 조직이나 내가 혹은 내 삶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에 대한 또 비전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는 가고 있는 이 모든 여정이 무엇이 이 여정을 인도하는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회사나 조직이나 단체나 모임이나 그룹에 필요한 그런 아마 그 자기 정체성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제쳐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보면 일반적 상황 적용, 그러니까 팬데믹이라는 이런 상황 적용을 분석하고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는 굉장히 민감해요. 또 크리스찬들 가운데도 보면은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이런 세상 돌아가는 데서는 굉장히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 그런 분들의 지혜가 필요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필요한 민감함과 탁월함이 우리가 영적 상황을 이해하고 영적 상황에 적용하는데도 민감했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에는 오히려 둔감한 크리스천들 또 둔감한 교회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이제 봅니다. 그래서 블랜차드의 이 비전을 그대로 이 시대에 나에게, 또 내가 속한 단체에, 내가 속해 있는 가정에 적용을 한번 결론적으로 해본다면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이 필요하겠죠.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신학을 배울 때 신학의 여러 분야, 6개의 중요한 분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인간론입니다. 인간은 누구인가? 이걸 공부하는 것. 그래서 신학에 이제 걸음을 떼는 것처럼 이 시대의 영적 상황에 민감하기 위해서 던져야 되는 첫 번째 질문이 나는 누구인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은 어딘가? 우리가 팬데믹으로 여러 가지 우리가 사회적 충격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어디론가 계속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에 대한 뚜렷한 방향성, 목표의식이 있어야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걸어가고 있는 이 방향의 어떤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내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 걸음으로 인도하고 있는가에 대한 뚜렷한 개성 확인 작업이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다. 필요하다. 그렇게 결론을 맺어봅니다. 예수님은 그런 면에서 우리들에게 큰 좋은 모델이 되어주고 계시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에서 우리가 매일 먹는 양식에 비유해서 우리가 뭐 안 먹으면 죽지 않습니까? 그 양식, 필수 불가결한 반드시 필요한 이 양식을 비교해서 나의 양식은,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 내 삶의 비전이다 하는 목표를 분명하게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제자들을 양육하고 또 기적을 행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하고 또 때로는 여행을 하시고 하는 모든 삶의 그 면면에서 바로 이 비전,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는 비전이 그분의 인생을 움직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교훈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 비전이 시대를 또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세상에 팬데믹에 또 백신에 관심을 가지는 것만큼 영적 미래에 대한 관심도 민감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좋은 만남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대를 영도했던, 역사를 선도했던 수많은 비전 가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비전을 우리들에게 제시해 줬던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선도하고 역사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비전가들이 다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보다 앞서서 더 민감하게 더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들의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비전들을 청취하고 우리 것으로 삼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강건하게 붙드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일터와 직장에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판단력을 주시고 인내력을 주시고 여행하시고 출타하시는 모든 걸음걸음마다 안전하게 또 지켜주시고 그 걸음이 복된 걸음, 또 이웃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네.